네, 오늘 저는 주신 말씀을 통해서 부름받은 일꾼이 해야 할 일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십 대들이 가장 되고 싶은 것은 가수와 같은 연예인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 대형 기획사, 기획사들마다 학생들을 모집하는데 어, 언제부터 모집하는가? 초등학교 때부터 모집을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Elementary 오 학년, 육 학년부터 연습을 해, 모아가지고 훈련 기간이 무려 칠 년이나 팔 년 동안 연습을 시켜가지고 가수를 데뷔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연습생 시-, 시간은 춥고 배고픈 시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언제 정식 가수로 데뷔할지도 모르는, 그래서 미래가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어떤 대형 기획사의 연습실에는 연습생 지침 조항이 붙어 있는데 맨 윗줄에 가장 큰 글씨로 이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가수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라는 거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어, 지침을 적어 놨는데요. 시간 약속 잘 지키기, 그리고 인사 잘하기, 청소 잘하기를 적어 놨다고 합니다. 나중에 인기 가수의 반열에 오른 어떤 가수가 자신의 연습생 시절을 회고해 봤을 때 그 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무슨 말입니까? 가수가 되기 전에, 인기 가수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 누가 시간 약속 잘 지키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청소하는 것, 인사 잘하는 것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인기를 얻다 보면 이것이 자칫 스스로 본인도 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저는 생각해 보았는데요. 목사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 생각해 보았습니다. 생각해 봤는데 먼저 사람이 되고 그리고 목사가 되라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생각해 봤는데 참 가슴에 와 닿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목사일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저는 본문에서 세 가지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일꾼 해야 할 일은 첫 번째는 거룩한 삶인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났습니다. 누구를 떠났단 말입니까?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가장 비참한 삶은 하나님과 원수된 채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삶이 뭐냐? 악한 행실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런데 겉으로 드러나는 악한 행실은 어디서 나오는가? 그 마음에 숨겨져 있던 것이 나오는 결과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있던 말이 입술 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우리가 알, 알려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짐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됐다는 거예요. 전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가장 비참한 삶을 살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구원함을 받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단순하게 구원받고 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 이후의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분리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분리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조와 세상의 인기와 우리는 전혀 다른 삶, 다른 목적, 다른 결론을 위해서 우리가 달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세상 가운데 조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멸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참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흠이 없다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물에 흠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을 말씀한 겁니다. 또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는 것은 아무런 고발할 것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귀의 성사로부터 완전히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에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면 우리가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 편에 보게 되면 다윗의 고백인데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라고 고백했는데 이 고백의 고백을 보게 되면 다윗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는데 그 책망을 받은 다음에 그는 처절하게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다윗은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사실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내 안에 구원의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 시대에 말하면 예배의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예배의 감격이 없는 거예요. 기도의 교회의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왜? 그만큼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반증해 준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을 고백해 보십시오. 나에게 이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왜? 그 무엇 때문에? 바로 내 죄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해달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죄 앞에 보인 성군이었던 다윗의 위대한 고백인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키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받은 모든 은혜들이 다 헛된 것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 믿음에 거하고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 뭡니까? 터 위에 굳게 서서라고 했는데 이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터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신앙과 삶과 교회와 직장과 가정과 모든 삶의 가장 중요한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터, 터 위에 세워짐을 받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내 삶에, 내, 내 인생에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연단도 있고 많은 어려움, 많은 일들이 많지만 그 가운데 우리는 뭘 느끼는가? 예수님의 그 충만하신 사랑과 충만하신 은혜를 우리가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충만함, 예수님의 충만함을 느끼지 못하는가? 그, 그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과 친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아내가 병원에서 지금 두 달 넘도록 있으니까요. 병원에 보니까 의사도 많더라고요. 참 많아요. 간호사도 참 많습니다. 워낙 큰 병원이니까요. 그런데 제가 아는 의사와 제가 아는 간호사는 어떤 간호사냐면 우리 병실에 자주 오는 분들은 잘 압니다. 저는 꼭 물어봐요. 저한테. 당신 누구냐를 물어보더라고요. 환자에 대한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남편이라 그러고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친근해진, 친밀해진, 수많은 사람들이 복도 왔다 갔지만 잘 몰라요. 근데 우리 병실에 와서 저하고 얘기하고 나누는 그분들하고 친밀해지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를 맺어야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고난이 없습니까? 왜 아픔이 없습니까? 왜 절망이 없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이 터 위에 있을 때, 충만하신 그분과 함께 할 때 우리는 결코 흔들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님의 일을 하면서 받는 고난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인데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했습니다. 일꾼은 고난 받는 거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고난을 얘기할 때 자신을 위해 받는 게 아닙니다. 너희를 위해 받는 거예요. 골로새교회 성도를 위해 받는 고난을 나는 오히려 기뻐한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이 받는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고난입니까? 복음을 위한 고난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세상 살면서 내가 받는 고난은 어떤 고난의 종류인가? 나는 정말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는가? 나는 또 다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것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는가? 아니면 내 입술을 통해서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받는 고난이 있는가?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저 스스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가? 바울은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것을 내 육체에 채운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자신이 교회를 위해 받는 고난을 기꺼이 받겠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으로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한 알의 밀알이 되겠다는 거예요. 베드로전 사 장 말씀 보게 되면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 고난은 여러 종류의 고난이 있지만 정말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가장 귀한 고난이에요. 가장 가치 있는 고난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고난 왜 없습니까? 당연히 있지요. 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고난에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 주신 고난 뒤에 있을 하나님의 영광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 보게 되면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당하는 고난은 앞으로 나타날 영광의 재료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현재 당하는 고난을 절대로 낭비하거나 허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아픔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한다면 그것은 고난의 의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어떤 고난을 받았습니까? 그는 복음 때문에 받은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수많은 위험, 강도 위험, 강해 위험, 수많은 고통과 수많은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는 나중에 나타날 영광을 그는 이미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자의 축복이요, 전도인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예수 믿으려고 하면 분명히 거기에 이상한 오해를 받을 수 있고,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하면 이상한 말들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습니까? 그때 우리도 바울처럼 계속 달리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이 장 말씀 보게 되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했습니다. 왜 우리가 아들이나 아들이 군대 갈 때 왜 엄마들이, 부모님들 왜 웁니까? 고난 받기 때문에. 군대 가면 먹지도 못하죠. 잠 제대로 못 잡니다. 행군할 때 얼마나 힘듭니까? 여름에 비 다 맞고 그냥 가는 거예요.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하면 이박 삼 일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행군하고 점심 먹고 또 행군합니다. 저녁 먹고 접 잡니다. 새벽에 일어나 밥 먹고 또 가는 거예요. 이박 삼 일 동안. 그게 백 킬로미터입니다. 다리는 그 발바닥은 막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물집 잡히죠. 피나죠. 여름에 쉴 수가 있습니까? 또 겨울에 그 눈, 그 추운데 그걸 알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눈물 흘리는 거예요. 좋은 병사라 했으면 좋은 병사. 병사가 편한 병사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군병 아닙니까? 군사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라. 왜? 그 고난받는 병사가 진짜 좋은 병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왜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고난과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은 시련과 고난을 통하여 그 시련을 이겨내는 능력과 또한 주님을 복종하는 믿음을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냥 믿음의 형식만 갖고 있는가를 하나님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테스트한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그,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라고 했습니다. 완전한 자 뭡니까? 영적으로 성숙한 자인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처럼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눈물과 땀과 노력이 없이는 결코 불가능한 일이에요. 한 영혼의 주님께 돌아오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이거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땀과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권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왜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스도 밖에는 완전한 자가 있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 완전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교회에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했어요. 내 마음, 내 욕심, 내 의도가 아닙니다. 내가 일꾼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뭘 말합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명이 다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곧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명에 따라 살아가야 됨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은 복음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만민을 위한 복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 갈 일이 뭡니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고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다음 세대 우리 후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오는 거 아이들이 우리 이민사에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나마 유스 때는 잘 나오다가 겨우겨우 나오다가 유스를 졸업하면 많은 학생들이 떠나버려요. 왜 그럴까? 왜 그렇습니까? 그들에게 진정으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가르쳐야 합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진리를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교회가 귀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야 됩니다. 말씀이 귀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야 돼요. 예배가 귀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야 돼요. 제가 한 번은 뭐 제 아내 때문에 병원에 늦게 있다가 아주 밤에 늦게 왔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저녁에 이제 가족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은 애들 둘만 예배 드리는데 시간은 늦, 늦었어요. 예배 시간보다. 그래서 제가 차를 주차해 놓고 빨리 방에 가서 애들 보고 다 내려오라고 예배 좀 내려오라 했더니 하는 말이 이렇게, 아빠 예배 다 했어. 예배 다 드렸어. 그 말 자기들끼리 두 명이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제가 뭐 전화로 한 것도 아니에요. 아빠 우리 예배 다 했어. Don't worry. 왜? 예배가 중요하고 말씀이 중요하고 교회가 중요하고 또 성도 간의 교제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것이 그 영혼을 가치 있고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진주를 구하는 사람을 보십시오. 값진 진주를 얻기 위해서 뭐 했습니까? 진주는 하나잖아요. 근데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진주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서도 그 진주를 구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이 구원의 위대함을 어떻게 하게 됐습니까? 깨닫고 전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교회에서 해야 됩니다. 이십칠 절인데요. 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복음 비밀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누구에게도? 이방인. 유대인들은 이방인들 사람 취급 안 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의 영광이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믿음의 삶을 살았던 믿음의 선조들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주신 그 일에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도 복음을 전할 때 최선을 다했습니다. 왜? 예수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힘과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게 되면 누구의 열심이냐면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뭘 말합니까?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영혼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주님의 능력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백성들이 제자의 삶을 사는데 필요한 은사들을 믿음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데 실패한 이유가 뭐냐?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대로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내 지혜와 내 재능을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아야 돼요. 권능을 받아야 돼요. 힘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건 위해서 열심히 뛰었다는 거예요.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발레리나, 발레리나 가운데 여러분 강수지라는 분을 아십니까? 아마 이름은 몰라 들어보았을 텐데요. 아마 그분은 발바닥으로 유명, 발가락으로 유명한데요. 하루에 연습하는 시간 열 시간입니다. 그러면 다음 날은 당연히 아프겠죠. 뭐 안 아픈 데가 없을 겁니다. 머리, 어깨, 허리 다 아픈데 어떤 날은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그러면 그분 생각으로 내가 어제 연습을 제대로 잘 못했구나 생각을 하고 그날은 보통 때보다 두 배를 열심히 한다고 그래요. 그런, 그런 마음으로 하니까 그분의 그 발레, 발레가 전 세계 많은 사람들 호응을 받지 않습니까? 왜? 혹독한 훈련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의 발가락을 보게 되면 발가락이 개구리 발처럼 되어 있어요. 왜? 그렇게 훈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 보게 되면 한 서기관이 주님을 찾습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 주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다하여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요. 이 말은, 다하여라는 말은 전부를 다 쏟아라 이 말이에요. 내가 쓰고 남은 것, 내 일부를 하나님 드리는 그런 건 아닙니다. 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라. 그것이 제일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전부, 내 생명, 내 시간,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사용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